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봉산 여성봉과 오봉 탐방 코스 소개에 이어서 오봉과 도봉산 최정상인 자운봉 탐방 코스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봉 정상입니다. 하늘에는 짙은 구름층이 가득 끼어 선명한 주변 산들을 바라볼 수가 없어 아쉬움이 생깁니다. 아름다운 대자연의 걸작입니다. 자연이 이루어 놓은 신비스러운 비경을 바로 앞에서 직접 보고 있으니 감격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연은 노력한 자들에게만 보여주기 위함일까? 이 높은 위치에다 이토록 아름다운 비경을 펼쳐놓았는지 의문을 던지며 감격의 순간을 느껴보고 있습니다. 오봉에서 바라본 도봉산 정상, 자운봉과 신선대, 그리고 주봉과 칼바위, 오봉산 암봉들이 아름다운 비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만이 볼 수 있는 진귀한 자연의 드라마를 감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자연에 감화되고 맙니다. 주봉에서 우이암으로 이어지는 능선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오봉에서 자운봉까지는 1.7km 거리를 두고 있으나 코스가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해가는 만만치 않은 코스이기에 시간 예측이 불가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오봉 암봉에서 내려와 다음 코스인 오봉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찜통 더위로 많은 땀과 갈증으로 인해 생수병 2리터짜리가 반도 남지 않아 비상 상황이 올 수 있겠다는 예감도 들지만 생명수인 식수를 최대한 아끼면서 가야겠다고 결정하고 계획한 바대로 계속 진행해 가기로 했습니다. 나무 사이로 칼바위와 주봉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헬기 이착륙장입니다. 응급환자 발생 시나 화재 발생 시 긴급 이착륙이 필요할 때 사용될 비상 헬기장입니다. 자운봉을 1.5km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무더위로 인한 땀과 산행으로 온 열기로 가끔씩 피부를 스쳐가는 살랑바람이 이토록 고맙고 감사하게 느껴지게 될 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고 있는 산행길이기에 체력 또한 소진되고 있어 갈 길이 먼 산객에게는 쉬었다 가는 것도 사치라 여겨지고 있습니다. 오봉산입니다. 오봉산 암봉을 타고 넘어야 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해발 683.7m 높이의 오봉산 암봉을 오르며 바라본 전경입니다. 오봉과 북한산 인수봉과 백운대, 만경대 삼각봉우리도 조망되고 있습니다. 오봉산 암릉길입니다. 암릉길 코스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봉산에서 내려와 칼바위 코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인적이 없는 조용한 능선길입니다. 나무 사이로 기이한 형상의 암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동물 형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봉 삼거리 능선길입니다. 좌측으로 내려가면 송추방면으로 이어지는 탈출로가 되겠으나 계획한 바대로 자운봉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행을 시작한 지 약 4km 거리를 지나왔으며 4시간 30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먼 산행길입니다. 도봉산 정상 자운봉을 오른 다음 신선대를 거쳐 도봉산역까지 내려가야 하는 장거리 산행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고도가 높아지고 있는 능선길입니다. 이제부터 인내하며 가야 하는 산행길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3시 10분입니다. 여기서 잠시 쉬어가야겠습니다. 계단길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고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나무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감미로운 바람입니다. 도봉산 탐방지원센터 방면을 알리고 있는 안내 표지판입니다. 송추 방면과 자운봉 방면으로 이어지는 갈림길입니다. 자운봉을 900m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체력이 가장 많이 소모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칼바위로 이어지는 암릉입니다. 코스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칼바위로 향하는 암봉에서 바라본 북한산 전경입니다. 서울 근교에 이렇게 아름다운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쳐 있는 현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서는 암릉길입니다. 어떤 비경이 펼쳐지고 있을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높은 암봉이 아니고서는 기대할 수 없는 아름다운 비경들입니다. 계곡을 타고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으로 잠시 몸을 맡겨봅니다. 행복감을 느낄 정도의 시원한 바람입니다. 이곳 암봉은 오봉산과 칼바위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이름 없는 무명봉입니다. 지도에서도 나타나지 않은 암봉이 되겠습니다. 더위에 달구어진 바위들이 열기를 발산하고 있는 암릉길입니다. 숨이 막힐 정도의 더운 열기입니다. 암봉 위에서 생명력을 유지하며 자라고 있는 소나무들이 위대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더운 열기를 견디며 자생하고 있는 소나무의 강한 생명력에 존귀함을 느끼게 합니다. 비좁은 바위 틈 사이를 비지고 들어가는 암릉 코스입니다. 추락 위험성이 있는 코스이기에 추락주의 위험 안내 표지판도 세워두고 있습니다. 산 아래 능선 위로 우이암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칼바위 암봉이 되겠습니다. 아름답고 신비스러운 비경입니다. 우이암 능선과 자운봉 코스, 거북골로 갈라지는 사거리 갈림길 능선이 되겠습니다. 자운봉을 800m를 남겨두고 있으며 우이암을 1.8km 거리를 남겨두고 있는 지점입니다. 표지판이 가리키고 있는 얼마 남지 않는 자운봉 방향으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자연이 준 온화함과 배려심에서 비롯된 것일까? 아니면 고행의 여정을 서로 이해하고 위로하기 위해서일까? 자신이 애써가며 메고 온 음식이나 과자류를 먹고 가라며 호의를 베풀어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산에서만이 볼 수 있는 배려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호의에 감사하며 장거리 산행으로 지쳐있는 무산객에게는 생명에 큰 힘이 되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운봉을 얼마 남겨두지 않는 거리인 것 같습니다. 이곳 암릉을 조금 더 돌아서면 자운봉으로 이어지는 데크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계곡을 타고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으로 가던 발길을 멈추게 하고 있습니다. 산행하며 달구어진 몸의 열기를 식히며 잠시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4시입니다. 하산 지점까지 거리를 감안하면 여유 부릴 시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운봉 옆에 있는 716봉이 바로 앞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목적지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도봉산 정상 자운봉과 선인봉, 신선대가 바로 앞에 다가왔습니다. 목적지를 마주보며 감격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겨두지 않는 거리이기에 서둘러 가고 있습니다. 자운봉 암봉과 선인봉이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습니다. 화폭에 담을 만한 좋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운봉을 300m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거진 숲 분위기가 산객에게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 자운봉 정상이 보입니다. 돌계단길만 올라서면 자운봉으로 이어지는 데크길이 되겠습니다. Y 계곡으로 이어지는 암릉길입니다. 저는 자운봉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운봉과 만장봉을 사이에 두고 있는 데크길입니다. 해발 715.6m 높이의 만장봉이 바로 앞에 버티고 서 있습니다. 웅장하고 거대한 만장봉입니다. 바위를 조각조각 붙여 쌓아놓은 듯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연이 아니면 이룰 수 없는 걸작을 바로 앞에 있다는 자체가 감격스럽습니다. 앞에 보이는 암봉은 Y 계곡으로 이어지는 716봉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비경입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성공적인 산행이 되고 있다는 것에 대한 모든 조건에 감사를 표해봅니다. 이 계단만 올라서면 도봉산 정상 자운봉으로 올라서는 고갯마루가 되겠습니다. 만장봉과 자운봉을 사이에 두고 있는 고갯마루 계곡이 되겠습니다. 고갯마루에서 우측 암봉이 도봉산 정상 자운봉이 되겠습니다. 도봉산 자운봉을 비롯하여 만장봉과 선인봉, 즉 세 개의 봉우리에 대한 해설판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만장봉은 높고 높은 산봉우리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도봉산 최고봉인 자운봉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봉산 최고봉인 자운봉은 해발 740m 높이로서 붉은 빛의 구름이 아름답게 걸쳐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운봉을 오르다 바라본 716봉 전경입니다. 자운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5시입니다. 자운봉과 마주하고 있는 만장봉입니다. 암봉 위에서 자라고 있는 소나무가 위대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영양분을 어떻게 흡수하며 자라고 있는지 강한 생명력에 감탄하게 됩니다. 자운봉 정상에는 신선대라 표기해두고 있습니다. 도봉산 최고봉 신선대에서 바라본 주변 산들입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산 정상 표지판에는 해발 726m로 표기해두고 있습니다. 해지기 전까지는 산행을 마쳐야겠기에 하산을 선택해야겠습니다. 만장봉 옆에는 신선이 돌을 닦았다는 선인봉이 되겠습니다. 자운봉 신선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지금부터서 본격적인 하산길이 되겠습니다. 하산 코스는 만장봉과 자운봉 고갯마루에서부터 시작하여 선인봉 앞을 지나 신선대 삼거리 능선길에서 좌측 방향을 따라 석굴암 입구와 산악구대를 거친 다음 도봉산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는 코스를 선택하고 하산길에 들어섰습니다. 이곳 코스는 다른 코스에 비해 코스가 조금 짧기는 하지만 걷기 불편한 더덕 바위들이 길고 긴 능선으로 이어져 있기에 하산 예상 시간이 약 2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계획한 다음 안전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만장봉과 선인봉 암벽을 따라 이어지는 데크길입니다. 가파른 데크길이기는 하지만 주변 환경과 잘 어우러진 아름다운 길입니다. 아주 걷기 불편한 암반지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루하게 느낄 정도의 길고 긴 암반지대가 될 것입니다. 석굴암 입구입니다. 옆에는 산악구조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속이라서 어둠이 곧 내려앉을 것 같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이한 형상의 바위에 눈길이 갑니다. 삼거리 쉼터입니다. 만월암 방향을 알리는 표지석입니다. 등산학교가 위치하고 있네요.
해지기 전까지는 산행을 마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평탄한 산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력이 방전돼가는 상황 속에서 편안한 산책로를 만나게 되니 반가움마저 들고 있습니다. 이제 산행을 마쳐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계곡물이 유혹하고 있지만 출입이 통제되고 있는 계곡이기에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분수 앞에 도착했습니다. 도봉산 광륜사입니다. 그럼 여기서 도봉산 오봉에서 자운봉 산행 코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